<laughs> 진짜. 얘네들 일렬로 서 있는 것만 봐도 웃음벨이네. 개웃기네. 님스. 잠깐만. 올 미드필더 되지 않을까요? 지금 280인데. 아, 잠깐만. <laughs> 미드에 미친 사람이라고요? <laughs> 맞긴 해. <laughs> 됐다. LDM? RDM. 이렇게 하면 알아서 자리를 잡아줄까요? <laughs> 아, CDM 말고. 근데 아까 잠깐 그게 안 됐어요. 과연 자리를 어떻게 잡을지? 알아서 잡나? <laughs> 이거, 아, 얘네들 줄 선 것 봐. <laughs> 아, 진짜 예능 전술이다. <laughs> 아까 봤어요? 게임 시작할 때? <laughs> 뒤에 아무도 없어. 아, 이건 진짜 아니다. <laughs> 나폴리 선수 김민재 믿고 하는 거, 그거 얘기하는 거죠? 아니, 오! 잠깐만. 이게 압박을 최대 강도로 킨 포백 느낌 나는데? 여기 봐봐요. 괜찮아. 좀 처음 시작할 때만 이상하지 그 다음부터는 괜찮잖아요. 봐봐요, 뒤에 애들. 괜찮은데? 아, 안 괜찮구나. 아주 지들끼리 엉키고 난리 났네. 샤키리가 풀백처럼 뛰질 않나. 안 되겠다 이거. 방법이 있을 거야. 수비수 사이의 위치. 전부 다 수비수 사이의 위치에. 근데 수비수가 없을 땐 어떡하지? 수비수가 없을 때 수비수 사이에 위치를 하면 어떻게 움직일까요? <laughs> 수비 최소 <laughs> 두 명은 있어야 될 것 같죠? <laughs> 수비수가 없는 상태에서 수비수 사이에 위치를 하니까 애들이 마탱이가 간 것 같은데? 어쩔 줄을 몰라 하는 것 같은데? <laughs> 씨. 아니, 애들이 자리를 아예 못 잡는데? 그리고 알라바가 막 침투에 들어가는 것 봐. 이거 안 된다, 안 된다. 아, 이거 약간 너무 예능이야. 아, 이거 안 돼, 안 돼. 3백까지는 어찌저찌 될 것 같은데 2백부터는 예능이에요. 이건 아니야.
와봐 이제. 아, 예능이다. 페리시치가 수비하려고 내려오는 팀이야. 골대가 수비해주는 팀. 와, 다 올라오는 것 봐. <laughs> 아니, 다 올라와. <laughs> 아, 진짜 웃기다. 나이스. 역습 상황에서 다 올라오는 거 보여요? 한 번만 더 고칠 수 있나? 고쳐야겠다. 아, 잠깐만. 이런 팀한테 지면은 빡치겠지? 와, 공격력은 최강이야. 그냥 다 올라와. 센터백도 여기 있어. 와! <laughs> 진짜, 진짜 웃긴다. <laughs> 얘네들 1대1로 서 있는 거 왜 이렇게 웃기냐? <laughs> 그리고 웃긴 게 수비수 사이에 위치를 걸어놨는데 수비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애들이 고장난 것처럼 움직여. 수비수가 없는데 수비수 사이에 위치하라고 하니까 애들이 고장났어. 딸깍! 아, 가비. 이거 넣었으면 이기는데. 이게 올 미드필더 전술이다, 이 녀석아. 근데 이 공수 분리가 안 돼 있으니까 안 좋은 것 같아. 봐봐, 키미가 센터백처럼 움직이잖아. 저러면 안 된다고. 페리시치가 어디까지 내려오는 거야. 그래도 비긴 게 어디냐. 예능 전술. 긍정적으로 생각하자. 감사하다. 비겨서 감사하다. 어? 비긴 것도 모르는구나. 어? 나이스. 나이스, 비겼다. 하하. 연장 켰니? 나이스, 비겼다. 괜찮네. 10 미드필더 전술 만들어 보겠습니다. 전부 다 수비수 사이의 위치. 수비수 없는 수비수 사이 위치. 그리고 01 수삼, 01 수삼, 01 수삼. 너희들도 수비수 사이 위치. <laughs> 수비수가 없지만 <laughs> 수비수 사이의 위치. <laughs> 아, 진짜 골 때리네. 좋아. 와, 대박이다. 0340 나와요. 03400.
아, 아니야. 한번 해봐야지. 아까 제가 얘기했죠. 상남자는 친선 경기 같은 걸로 실험 안 해요. 그냥 바로 공식 경기 갑니다. 올 미드필더? 오히려 좋아. 들어가자 얘들아. 들어가자! <laughs> 선생님 여기 팀 이상해요. <laughs> 진짜. 얘네들 일렬로 서 있는 것만 봐도 웃음벨이네. 개웃기네. 한 줄 수비. 극단적인 한 줄 수비. 근데 봐봐, 오, 괜찮아, 봐봐. 자리 은근 잘 잡아. 아, 퍼터 왜 또 안 돼? 딸깍! 나이스! 아, 생각해보니까 이거 이렇게 쓰면 안 된다. 더 좋은 생각이 났어요. 오우씨, 겁나 깔끔하네. 이거 공격 되죠? 그니까요. 이거 공격 돼요. 아, 그리고 제 생각에 이거를 깊이를 최대로 낮춰놔야 돼요. 깊이를 1로 해놔야 돼. 그래서 이 모든 미드필더들이 마치 수비수처럼 이렇게 해야 돼요. 아, 참. 거기서 좀 잘 찔러줬으면 바로 기회인데. 그니까 봐봐. 수비수들이 없다시피 하니까 얘네들이 옵사 라인 걸려가지고 못 찔러요. 오히려. 오히려 좋아. 딸깍! 아니, 아니, 저딴 걸 크로스라고? 큰일났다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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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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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그렇지. 잘 모르겠을 땐 힐투볼로. 으차! 킬패스 오졌는데. 거의 보였다 빈트매실이었는데. 으차! 딸깍! 딸깍! <laughs> 이거, 아니 이거 깊이를 1까지 낮추니까 이거 텐백인데요 이게? 10 미드필더가 아니라 텐백이잖아 이거는. 방금 수비 라인 보셨어요? 텐백이잖아 이거. <laughs> 아니 개웃기네. 은근 좋아. 텐백이지 이거에. 상대는 이게 10 미드필더라고 생각도 안 할걸? 와, 쟤 이기고 있다고 텐백 쓴다고 생각할걸?
공격할 땐 다 올라가요. 아, 어떡하냐. 이 첫 번째 역습만 막으면 돼. 좋은데? 상대 미칠 듯. 그니까요. 상대는 아마 제가 텐백 쓰고 있는 줄 알 거예요. 그게 아닌데. 녀석. 에라이? 에라이? 가비? 어? 어? 킹깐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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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! 잠깐만! 그렇지. 그러니까 이 첫 번째 역습만 막으면 무적이야. 이것보다 좋은 전술 없어요. 공격을 10명이서 한다니까? 아무도 받으러 안 와주죠? <laughs> 골키퍼가 직접 가야 되는 시스템. 오, 여기 봐. 방금 완전 포백 같았어. 오, 어림도 없지. 요새 니어 ZD 잘 안 들어간다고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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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, 아무도 안 받으러 안 와주네? 어이씨. 아이, 습관적으로 그냥 패스 눌렀다가. 그리고 이게 전술이 문제가 뭐냐면은 전부 다 미드필더로 뛰니까 스태미나가 너무 부족해. 후반 되니까 애들이 약간 느려지는 것 같아. 진짜 다 올라오네. 와, 이거 안 된다, 안 된다. 와, 이게 감당이 안 된다. 와, 사전에 차단해야 되는구나. 사전에 차단 못하면 망하는 느낌이네. 으차! 아, 잠깐만. 아, 3터치까지는 판단 좋았는데. 아, 아쉽다. 와, 전방 압박이 미쳤네. 뒤에서 지켜주는 선수는 아무도 없고 전부 다 압박하려고 미쳐 날뛰는 느낌? 되나? 됐다. 으차! 아, 리베리 저걸 놓치네. 캠이 사라지려고 그래요? 아, 저거요? 오랜만에 귀신 컨셉 설명하려니까 되게 낯간지럽네. 아, 제가 귀신이어가지고 투명해요. 끝. 이거 못 써먹겠어요. 전술 포기 선언.